근데 진짜 놀랐습니다. 챌린저 두 개를 또 갖고 계실 줄. 이게 지금 비에고만 키우는 계정이죠.
네, 이 계정이 이제 금화 500점 계정이에요.
네. 아, 근데 비에고를 가지게 된 계기가 뭐예요?
레넥톤만 했거든요 원래.
네.
그러다가 레넥톤 많이 밴다니까. 그러다가 비에고 몇 번 해봤는데 재밌는 거야.
아,
근데 또 이게 비에고가 스킬을 뺏으니까 캐릭을 많이 만나봤기 때문에 스킬이 뭔지는 알아요. 그러니까 갈리오가 도발이 있고 막 그런 건 아는데 도발이 무슨 키인지 몰라거든요, 제가.
네. 아, 그거 하면서 알게 된 거예요?
예.
그거 하면서 그럼 챔프 폭이 늘어났겠네.
<laughs> 이게 스킬 많이 보니까 스킬이 뭔지는 아는데 이게 뭐 피들스틱 제가 해본 적이 있어요.
네. 아,
알지? 피들스틱 이게 W가 빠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 처음에 몰랐거든요.
아, 그걸 모르셨구나.
왜 모르지? 나는 <laughs> 피들스틱 안 하니까. 왜 도발만 있고 그거 그렇게만 알지 무슨 키가 도발인지 모르잖아.
어. 아, 일단 뭐 나르를 밴하셨어요?
아, 이거는 저는 레넥톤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는 나르가 제일 짜증나기 때문에 레넥톤 할 때는. 그래서 그냥 나르 고정ban이라는 거예요.
그냥 그게 싫어서 나르 자체가 싫어졌구나.
네, 싫어서. 맞아요. 만약에 자기가 비고만 하고 싶다 그러면 나르 밴 하지 말고 잭스 아니면 레넥톤 밴 하면 됩니다.
네.
왜냐면 잭스가 이게 돌리는 게 평타 막는 거잖아요.
네.
근데 비에고 궁이 평타 판정이에요. 그러니까 이가 돌릴 때 궁 쓰면 막혀요.
아, on-hit 판정이에요?
예, 제가 또 몰랐거든요 처음에. 트포로 실험해봤죠.
네.
트포가 적용되더라고요 궁에.
오, 새로운 사실.
예, 저도 2개월 전에 알았어요.
네. 궁이 on-hit 판정이다.
저도.
본인 컨셉이 맞네.
상대가 레넥톤인데요?
어? 야.
아까 제가 말했죠. 비에고 상대할 때, 비에고 할 때 두 개 힘들다고.
네.
잭스랑 레넥톤.
볼 수 있겠네 이거. 일단 룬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룬은 이제 정복자는 무조건 들어야 되고 비에고는 mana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순열보.
네. 네.
아, 근데 이거 들어도 돼요. 이거는 이제 상대 CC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각이나 수호의 정원 top이니까 상대가 레넥톤이기 때문에 빼방패 들어요.
그죠? 그 W 탕탕탕 하는 걸 뭐야?
나는 근데 텔번 들래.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거, 아니요.
어?
좋다.
도착이 됐을까요?
T1 대결이네요. 상대 mid 클로저거든요.
아, 그래요? 아, 네.
T1 엘림이고.
일단은 프로분들도 있어요. 그죠?
네, 이게 처음에는 저런 건 무조건. 오, 다행이네.
오!
오, 안 바뀌었어.
차라리 낫다.
오, 씨, 차라리 낫다.
차라리 낫다.
아, 여기 처음에 여기 왔는데 여기 안 보이죠? 그러면은 다른 데 있단 거예요.
네.
여기 없어요.
아, 그러니까 애초에 절로 들어올 거라면은 보였어야 되는구나.
처음에 시작할 때 이게 장막이 끝나자마자 여기 바로 달리면 이렇게 달리잖아요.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온 게 안 보이면 여기 못 들어가거든요. 시간이 그래서.
아, 우리가 더 빨리 도착하는구나, 레드가.
그러면 인베를 간 거예요. 아니면 자고 있거나, 아, 담배를 피고 있거나.
<laughs> 자고 있거나는 뭐예요?
네, 1렙 때 세기 때문에 비에고가 여기 대기 가고 있을게요. 이러면 그냥 같이 가줘요. 쳐주고
와, 진짜 세네, 일레.
따라가요 그냥.
깡패도 이런 깡패가 없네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1렙에 세면은 그냥 상대를 몰아낼 수 있어요.
그냥 압도할 수 있구나.
네, 레넥 1렙이 그렇게 약한 친구는 아닌데.
네. 여기서 최대한 막타만, 최대한 CS를 태워야 되기 때문에. 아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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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6개 놓쳤어요 방금.
<laughs> 저 티어 감정하겠습니다. 실버.
아, 첫 템을 더 무섭게 가면 딱인데 이거 좀 애매하네요.
아, 비에고 덤블조끼를 가요?
왜냐면 상대가 2AD란 말이에요. 레넥은 피흡이 되는 챔피언이라 덤불조끼 괜찮아요.
아, 상대 정글이 AD니까.
네. 레넥이랑 비에고는 1코어까지 무난하게 가면은 비에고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몰락이랑 그 시너지가 엄청 좋다는 거죠.
대포로 온다. 뭐야 이거.
대포는 꼭 먹어.
저 아이고, 근데 죽진 않을 것 같은데.
킬각을 봐버리네.
어우 야, 무섭다.
어이씨, 끝까지 오네.
덤불 한테 죽겠네요 이거.
진짜로 덤불이라 살았다.
이거를 경험치를 먹긴 먹어야 돼요. 어!
와, 역시 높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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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이거 살았다 살았다.
궁 있죠? 궁 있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오, 개꿀. 와, 이걸 사네.
와, 씨. 와, 살벌했다.
살벌했다. 무서웠다. 악어 너프 좀요. 이거 덤불조끼 안 가서 무조건 죽었어요.
그죠? 이거 딜탱 갔으면, 그죠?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덤불조끼 가는 것만으로도 칼챔이지만 단단한 칼챔이 되네요.
맞아요. 방금 제가 못했던 게 대포에 그 눈 들어갔어요 방금.
그죠? 눈 돌아간 거죠? <laughs> 왜냐? 지금까지 잃었던 CS가 너무 많거든.
맞아.
네, 그걸 복구하려고 먹은 거잖아요? <laughs>
왜 공격적이야 이 친구.
와, 지금 공격적이네.
이 친구 공격적이야. 아니, 초반이 고통입니다 진짜.
레넥톤 확실히 힘드네요, 비에고로.
아니, 그 극초반은 리오가 세거든요. 근데 그 극초반 지나면 하면 1코어 전까지 빡세요. 오, 이 친구 진짜 공격적이네.
와, 진짜 악어다. 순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래도 1코어 갈 때?
웬만하면 1코어를 몰락 아이템을 흠나서 가는 게 제일 좋아요.
흠낫이 일단 1순위.
네, 거의 1순위. 왜냐면 곡궁을 가도 세긴 한데 유지력이 다르기 때문에
네. 그지. 유지력이 중요한 거죠?
1순위 흠낫, 2순위 곡궁, 3순위 곡괭이. 야, 이거 와봐. 오, 강강술래?
오, 씨. 이거 혹시 그 공포게임인가요?
강강술래. 아, 공포게임 맞는 것 같아요. 악어 지금 얘가 미쳤어요 지금 약간.
지금 식욕이 싹 돋나봐요, 지금. 군침이 싹 돌았나?
야, 뭐야?
어휴.
이 친구 뭔데?
자, bottom 듀오도 옵니다.
야야야야, 대기 중.
지금 덮쳐.
지금이다.
누구 노리나요? 레넥톤? 와, 궁이 아깝다.
피했다가 약간 피했다가. 천천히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우와! 이건 저는 못 가요. 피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여기까지. 오케이, 뭐 들어왔어요?
이제 돌아가 버려. 대기.
니달리랑 유미 옵니다.
그냥 어차피 한 번에 안 죽어요. 따라가면 돼요.
그치, 덤불이랑 한 번에 안 죽어.
이건 죽. 오, 발불? 아, 솔직히 좀 아까운데.
예.
이게 무슨
이 팀이 너무 잘하는데?
신났네요 근데. 오!
오!
보여준다.
좋았다.
너와 나의 기토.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다.
이건 기회야.
너 일로 와.
형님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야.
일로 와.
와, 딜이 확실히 달라졌네. 넘어갔죠?
넘어간다? 이 풀 쓴 거 같은데? 아, 이 풀 썼다, 풀 썼다.
아, 풀 썼네.
이 풀이 아니면 저기 쓸 수가 없어요.
예, E 쓰고 풀까지 쓴 거죠.
맞아요, 맞아요. 이제 이기죠, 보니까.
확실히 이기네요, 이제.
예.
물 흐르듯이 게임 했네요.
그러게요. 저 방금 진짜 장난 안 치고 그냥 과자 까먹으면서 솔랭했어요. <laughs> 아, 먹으면 안 돼요, 지금.
과자 가져오겠습니다. 아, 맞다.
<laughs>
저 끼니를 안 먹어가지고. 그러면 저희 쇼핑 중에 쇼핑은 아이 쇼핑인 거 아시죠? 배달의 민족아, 아니, 그 눈팅만 할까요? 눈팅만. 네, 눈팅만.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나 아직 끊은 지 좀 됐거든요, 저.
아유, 배달앱을 끊어요? 와, 페북은 끊어도 <laughs> 배달앱은 못 끊어요, 저는.
아, 그러니까 누르면은 이게 누르잖아요?
네.
누르면은 이게 이미 산 거야. <laughs> 이미 본 순간에 아, 이거 먹어야겠다.
저는 진짜 백화점 가서 쇼핑하고 이런 거 이해가 안 갑니다. 이제 여기 세상이 있잖아요. 내 손 안에 우리 동네가 있어요.
<laughs> 좋은 표현인데? 싫어하는 게 있으신가요?
저요?
그러니까 싫어하는 거, 싫어하는 음식. 네, 궁금해갖고요. 제가 궁금해서.
아, 던져보세요. 뭐 제가 뭔가 싫어할 것 같은 거 던져보세요.
소불알이요. 마이정.
나 탑케인을 본 적이 없어서 잘. 없네요 여기. 뭐야?
어?
뭐야? 아, 내가 너무 늦게 왔다. 이거 좀 위험하다.
와, 우디르까지 오는 건 선 넘었는데요?
이거 죽진 않겠다. 와! 아, 이게 죽네?
어?
와!
<laughs>
풀 쓸 거 그랬다. 와, 이게 죽어?
오, 오케이.
Q가 은근 넓어요, 저게.
아니, 케인도 힘드네요. top 케인도. 비에고가 딱 1렙 이후로 좀 약하군요.
예. 아니, 딱 3렙까지.
아, 딱 3렙까지.
이거는 초반에 좀 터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약해 보이는데. 아, Q를 못 맞췄다.
연막, 아이고.
이건 좀 실수했네요, 제가.
예, 연막 안에서 근데 빨라지죠.
네, 빨라져요, 빨라져요.
공속도 빨라지죠.
이속 공속 둘 다 빨라져요.
그죠, 그죠.
네, 이거는 한 집 갔다 와야겠다.
릴리아가 오는 것 같은데요?
이제 그래도 집 가는 게 나아요.
아, 우디르 때문에 안 되겠다. 지금 릴리아가 위험해지는데?
예. 제가 지금 아예 상태가 안 좋게 싸우는 것보다 이게 나아요.
아, 차라리.
예.
그러네. 확실히. 이러면 이게 다 잡아먹었죠? 아!
지랄하고?
아니, 잠시만.
아무것도 못 잡는다고?
와, 근데 방금 릴리아 벽풀했어.
와.
<laughs> 방금 릴리아 여기서 벽풀했어. <laughs> 실화냐?
와.
케인 텔이 썼기 때문에 맞췄네.
뭐야, 여기 있어.
아, 커버하러 왔네.
그러게요. 아, 정글이 대충 왔네.
케인 잡혔네요.
나이스. 이러면 아, 근데 얘가 얘 때문에 호그를 못 뜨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이런 반사 이익이 있죠?
야루.
좀 적응되면 이게 할만할 것 같은데요. 보니까 이게 스킬 쿨이 짧아서 그냥 피하면 되거든요. 그냥 이렇게 네, 피하면 돼 그냥.
아, 그리고 상대 mana를 쓰고 우리 mana를 안 쓰고.
나는 no cost고 할만한데? 이게 지금 처음에만 그랬지 이게 상대 보니까 할만하네요. 다이브 각 나오네요. 약간.
다이브 안 해요.
이게 W가 풀 차징을 길게 하면 기절시가 길어지거든요.
아, 기절 자체도?
네, 그래서
아, 그래서 이렇게 다이브 할 때는 확실하게 그냥 길게 하네요.
길게 해야, 짧게 하면은 너무 짧아요. 그냥 거의 없는 수준.
와! 시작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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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됐다. 아닌가? 어? 어?
우와!
시작 안 됐다.
아, 근데 르블랑을 잡긴 했어야 되는데. 르블랑 잡아버리다. 근데 이게 내가 돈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그리고 방금 타릭 스킬을 몰랐어 내가. <laughs> 아, 싸우고 싶은데 싸울 수가 없다.
왜요?
우디르가 위여서.
아, 그러네. 이제 모랑 나와서 싸울만 하잖아요, 그죠?
아, 근데 2대1은 안 돼요. 그래도 제가 몸이 되는 게 아니라서.
그죠? 예. 뭐야, 우디르니까. 아이고, 다이브 각잡네요. 궁 없는 거 알고. 잡았다.
먹어주고?
어?
응, 안 돼? 와! 아니, 우리 르블랑은 반칙이지!
와! 아, 르블랑 아니면 2대1인데.
이긴 건데 이거 방금.
아하, 이제. 나 혹시 2대1이 되네.
이게 한 명만 죽이면 된다니까.
예.
예고가 좋은, 그리고 오브젝트가 빨라요.
그 체력 포뎀이나 그렇죠?
네, 체력 보자. 이런 식으로.
오, 제대로 묶였네. 와, 씨, 다르게.
와!
와, 살았다.
이걸 살아?
좀 아프다.
무빙 해주고. 최대한 이거 이용해야지, 최대한.
이 변신 상태요.
지금 촥 한 다음에 공 쓰고 빡
어허, 콤보.
먹어주고 때리기. 우디르는 쓰레기야. 바로 바꿔.
네.
<laughs> 아니, 바로 바꿔줘야 돼 진짜.
<laughs> 아, 오케이.
이게 쓰레기인 건 바로 바꿔야 돼. 그냥 스킬만 몇 개 누르고 바로 바꿔야 돼.
<laughs> 아, 장인의 꿀팁이네요.
진짜로 이게.
네, 이게 장인의 꿀팁이지.
야미.
예.
르블랑 제일 좋아.
르블랑 사기템.
<laughs> 사기템.
예, 서렌 나왔어요. 넣을게. 자, 장인의 꿀팁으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꿀팁 일단 스킬 선발은 다들 아신 대로 QW.
장인의 꿀팁.
템트리는 2코까지 고정이에요. 라인 비에고 기준, 라인 비에고.
네.
올라 크라켄은 거의 고정이라 보시면 되고, 3코어는 스테라. 4코어부터 상대 보고, 예를 들어 상대 원딜이 치명타는 잘 컸어. 그러면 란두인. 미드 정글이 둘 다 AP인 거 아니면 마드템을 잘 안 가거든요.
네.
이렇게 신발만 올리고. 뭐 상대가 너무 AP가 많아. 그럴 때는 이거 아니면 아예 그냥 세게 가고 싶다. 마법사의 최후.
아, 마취.
마체가 이번에 좀 버프되게 했고, 마체가 이 15에서 82 레벨이 늘어날수록 데미지가 세지거든요.
네.
그래서 후반에 엄청 사기템이에요.
그죠. 후반 갈수록 세네.
후반은 사기템이에요. 후반은. 한 번에 폭딜 넣을 때는 예를 들어서 Q를 먼저 묻혀요.
네.
그리고 평타를 쳐서 W 바로 끌어들이죠. 이렇게 치는 거예요. Q를 묻혀두고 Q가 돌아올 때쯤에 치고 W 끊어서 치는 거예요.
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스킬을 한 번에 연달아 한 번에 다 쓰지 말고.
예, 내가 한 번에 상대를 물어야 된다. W가 길게 쓰면은 기절이 거의 레이트 W급, 분노 W급. 이러다가 이렇게 한번 들어가서 이러는 거. 이게 끝이에요. 비에고 자체는 성능은 쉬워요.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현재 챌린저 아이디 2개 비에고 장인 눈가라님 다시 모셔봤는데요. 아, 1년 만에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저도 최근에 그냥 약간 좀 지루했는데, 아, 방송도 그렇지만 이제 일어나서 일하다가 방송했다가 똑같은 패턴이었는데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아, 방송 자체가? 네. 아, 네. 아, 아닙니다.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자, 저희 또 아마 히든 게이머가 이후에 나올 텐데 히든 게임은 정말 재밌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laughs> 히든 게임.
<laughs> 자, 오늘 나와주신 눈가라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한 말씀 해주시죠.
나는 가루야.
<laughs> 나도 가루야. 한 말씀 해주시죠.
오랜만에 테스터님도 보고 제바가 방송하는 거랑 다른 사람 방송 나오는 거랑 또 다르거든요.
네. 네. 그죠. 많이 다르죠.
진짜 많이 배웠습니다.
네.
이게 음식 챌린저 진짜 질이에요, 진짜.
아, 아닙니다. 음식.
이분 진짜 음식계의 챌린저예요. 한 3시간은 음식 얘기한 거예요.
자, 좋습니다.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와우! 훈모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훈모노 2단계는 너가 닉네임을 박제해준다고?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